에임 딱 맞, 에임 딱 맞, 딱, 딱, 에임 딱 맞거든요, 여기. 피 튀기는 싸움.
어휴. 아, 진짜 진흙탕 싸움.
그거는 뭐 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볼독입니다. 너무너무 오랜만에 시청자님, 구독자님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희가 초반이라 미숙해서 영상 업로드가 느리게 올라가는 것도 있겠지만 그 편집 컴퓨터에 문제도 생기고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혹시 벌써 초심 잃었다는 그런 오해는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세 번째 도전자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예, 반갑습니다.
혹시 볼링 친 구력은 얼마 되신 거죠?
아, 구력은, 퐁당퐁당이라고 하죠.
퐁당퐁당이요?
퐁당퐁당.
아, 예.
매진을 하지 않고, 조금 이제 식었다가 또 다시 쳤다가, 식었다가 다시 쳤다가, 그렇게 지낸 지가 지금 한 3년 정도 되는데, 네.
네. 3년.
실질적으로 알짜배기로 친 거는 뭐 한 1년? 1년 반 정도? 라고 볼 수가 있죠.
1년 반. 혹시 그러면 볼링 average는 어떻게 되시죠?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 탄을 쓰지 마시고.
우선은 <laughs> 일단 정확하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한 170에서 180 정도는 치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볼링 구력 3년에 에버 170, 180.
네.
볼링장 오셔가지고 연습하는 걸 봤는데 아대를 못 고치시던데 혹시 뭐 탈아대나 뭐 털어치기.
아, 네, 보셨습니까? <laughs> 아, 네, 맞습니다. 일단은 보신 것처럼 저는 아대를 벗었습니다. 고로 저는 털어치기를 합니다.
아, 저는 이제 아대볼러거든요. 이제 클래식 볼러인데 점수가 기대됩니다.
맞습니다.
게임 임하기 전에 홍보가 가고.
네. 일단 볼독님의 구독자로서 제 영상을 다 봤거든요.
예. 아,
아, 어마무시하게 잘 치시더라고요.
그 총 4편이 나갔거든요.
맞죠, 맞죠.
4편이 나갔습니다.
강의하시는 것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도전자분들이랑 경기를 하는 걸 봤는데, 아, 어마무시하게 잘 치시더라고요.
네. 아, 그럼 이전 영상도 봤겠네요.
아, 그럼요, 봤죠. 엄청 잘 치시는 만큼 그 아성을 제가 넘어설 수 있도록 오늘 최대한 열심히 재밌게 한번 쳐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세 번째 도전자님과 함께 게임 열심히 즐겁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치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자, 1대1 매치입니다. 자, 게임 설명할게요.
네.
단판 승부, 리그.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내기.
내기는 뭐 저희 볼독 동영상 전매 특허인 별다방 쿠폰 뭐랄까요?
네. 좋습니다.
별다방 쿠폰 5장. 진 사람이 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성공용 할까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후공하고요. 자리는 여기 하겠습니다.
후공하고 여기 자리 하신다.
네.
성공하고 제가 여기 하고요.
네, 먼저 치십시오. 자, 화이팅!
알겠습니다.
이거는 화이팅은 다 같이 합시다. 이건 페어플레이니까.
아, 오케이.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떨리네요. 제가 연습 영상을 봐가지고 너무 떨리네요.
아니, 여러 번 찍으지 않습니까? 지금 말도 안 나온다. 지금 나는 긴장돼가지고.
근데
난 지금 처음이라고요.
매번 찍어도 이거는 힘들어요.
맞아요.
오케이, 고!
자,
아, 자, 스플릿 났죠?
와, 초구부터 너무하네.
지금 레인이 보니까, 연습할 때 보니까 레인이 좀 많이 돌더라고요.
네.
정비를 좀 빨리 했나봐요.
그런가 봐요.
네.
아, 이거 저거 다 어려운 건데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오겠습니다.
저거는 뭐, 세 핀만 맞춰서 생각하고.
와,
하나를
와,
치셨네,
와, 5개 중에 하나라고?
하나를 치셨네, 하나를. 거의 거진 두 개 아니면 세 개를 맞추시는데.
와, 최악이다, 최악. 와, 무슨 일이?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자, 꼴동님 초구 들어갔습니다. 바깥인데?
어!
아직 레인 파악이 덜 되신 건가요?
아, 아직 레인 파악이 덜 됐네요.
네.
근데 이게 너무 끝장 너무 뺐네, 제가. 아, 너무 뺐네.
그러니까요. 그래도 이거 뭐 어렵지 않은 거지 않습니까?
아, 이거는 커버 가능하죠, 이거. 커버 가능하죠, 이거.
빠르게 마무리하고 오시죠. 아, 약간 좀 아슬아슬했는데.
약간 아슬아슬했어요. 와, 나 죽을 뻔했네, 진짜.
<laughs>
방금. 와.
자, 여기는 또 어떻게, 참 볼링이 참 어려운 운동입니다.
이건 절대 볼링은 이기려고 하면 돼요. 레인에 저를 맞춰야 돼요.
맞아요.
볼을 닦아야 돼. 아, 좋죠?
근데 방금 이게 뽁 이렇게 이거는 엄짓한 소리 아닌가요? 엄짓한 소리?
아니요, 여기.
뽁? 아, 이건가요?
네, 이겁니다, 이거.
원래 이것도 엄짓하거든요.
하는데 저는 또 엄지가 제일 먼저 빠지고 이걸 이제 당기다 보니까는,
아, 땡기는 거구나. 제가 지금 털어치는 구독자님을 처음 봐가지고 제가
예. 그럴 수 있습니다.
많이 별점 넘었네요.
일단 저거를 마무리 짓고 오겠습니다. 아, 놀래라. 우와, 놀래라.
똑같이 이것도 위험했네요.
와, 놀래라.
저랑 똑같이.
비슷했어, 비슷했어. 자, 폴동님 두 번째 투구 들어갑니다. 아, 괜찮은데요?
아니, 여기는 레인이 딱 맞는데, 레인이 딱 맞거든요, 여긴요.
아,
레인이 여기 딱 맞는데 여기가 지금 골수덩이네요.
저는 오히려 여기가 조금 맞는 느낌이거든요.
하하. 아, 반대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좀 흥미진진하겠는데.
아, 제가 그래서 선택한 이유가 여기서 10프레임을 여기서 세 번 치려고 제가 일부러 했거든요.
맞춰봐야죠, 제가. 이야, 흥미진진하겠네. 아,
아, 레인이 많이 도나요, 지금?
여기는 저한테 엄청 많이 도는 곳이네요.
그래요.
상당히 어렵네요, 여기는.
반대네요. 저는 이 레인이 맞고,
그러니까요. 아, 이 스타일에 따라.
게스트님은 여기가 맞고, 이게 스타일 달라서 그럴까요?
그러니까. 자신 없는 또 공이 저 핀이 남아있는데 일단 마무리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핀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게스트님 구질에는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전문용어로 똑똑똑똑똑똑똑똑똑 맞죠?
저 오늘 목탁 두 번 쳤네요. 절 두 번 갔다 왔다 지금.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거.
똑똑똑똑똑. 이거 목탁샷이라, 목탁샷.
와! 와! 진짜 돌겠네.
자, 쳐볼게요.
와.
아, 이 레인은 확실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무슨 일인가요? 여기 또 스플릿이 뜨네요.
아니, 레인 조절 할래 했었는데 한 번 더 던져보자 라는 거 했는데 절대 하면 안 돼요. 레인 조정하면 레인 조정 바로 해야 돼요. 절대 한 번 더 쳐보자 하면 저런 꼴 나요, 저런 꼴. 저런 꼴 나옵니다. 일단 두 핀을 처리하고.
이런 거 이제 욕심 부리면은 이제 한 개도 안, 이도저도 안 되는 공이 나오는 거죠.
아, 약간 욕심 부리신 것 같은데?
욕심 조금 부려봤습니다. 욕심 조금. 두 개는 일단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자,
아, 레인 조정이 지금 필요한답니다. 지금 레인 조정이 필요한데
저도 아까 여기 섰을 때 약간 원투 쪽으로 가까이 갔었거든요. 조금 더 내려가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한쪽만 조정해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레인 자체가 21번, 22번 레인 자체가 지금 짝짝이에요. 짝짝이.
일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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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일단 아, 이 춤을 추시지 몰랐네. 춤을 추시. 그만큼 즐겁다는 스트라이크죠.
브로콜리는 운이니까.
아, 지금 보니까 발판 하나 만들었네. 발판.
아, 발판 만들었지.
스트라이크 발판. 저도 한번 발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발판을. 발판! 발판!
근데 아니,
발판! 발판!
이번에 이 10프레임이 참 재밌겠는 게 꼴동님은 여기가 잘 맞고 나는 여기가 잘 맞는단 말이지.
발판! 미치겠네, 이거 진짜.
<laughs> 약간 선택 지금 후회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미치겠네. 지금 발판 저도 만들었는데 이 레인을 빨리 공략해야 돼요. 이 빨리 21번을 빨리 풀어내지 못하면,
승부는 각자의 안 맞는 레인을 빨리 찾는 거야.
와, 방금 좋은 그림 나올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이건 스트라이크보다 좋은 그림 하나 나올 수 있었는데.
<laughs> 와, 엉덩이 나올 뻔했다.
아이씨.
와. <laughs> 와, 갑자기 너무 미끄러져가지고 나.
와, 이거는 솔직히 점수보다, 아, 이거는 그 두 번째 게스트니까 똑같은 자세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 아깝네요, 진짜.
와, 얼굴 빨개질란다. 와.
이거 진짜,
야, 일단은 그래도 저는 더블 박았습니다.
이거는 약간 개 아깝다. 개 아깝다.
어휴, 깜짝이야. 아니, 근데 넘어지면서 어디 포인트를 찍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큰일 났어. 멀죠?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또 스플래시죠? 또 스플래시죠? 또 스플래시죠?
아, 저 끝에 꺾이는 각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 지금 찾지 못하겠어요. 끝에 꺾이는 각을. 끝에 꺾이는 각을. 아,
욕심 부릴 겁니까?
저는 스페어합니다.
과연 통할 것인가? 아, 욕심 부리면 안 되죠.
지겠는데 지금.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 지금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5프레임까지 끝났는데 지금 점수가 74대 63.
제가 그 영상을 봐온 구독자로서 꼴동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볼링은 8, 9, 10부터 시작이라고.
8, 9, 10부터 시작이다.
아니, 아직 초반입니다. 모릅니다, 아직. 그렇지만 저는 터키를 한번 노려봅니다.
레인을 어떻게 잡아야지 모르겠어.
어휴, 어휴, 어휴.
아, 제 작은 바람으로 스플래시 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자, 빠르게 빠르게 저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예.
아, 스페어 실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잘하시는 레인은 이미 잡은 곳이에요, 지금은. 아, 여기 미끄러지나요? 아, 여기 미끄러지나요? 아, 여기 미끄러지나요?
아, 지금 멘탈이 좀 흔들리네요. 아, 아, 그게 지금 계속 생각나요.
제가 넘어지는 것 때문에 지금 멘탈 흔들리신 거 아닙니까?
그게 계속 생각나요 지금.
어?
저거는 뭐 의미 없이
인정, 인정. 아, 쳐다도 안 봐도 되는 거.
그냥 쳐다가 안 맞는 거고. 목이 많이 타네요.
아이고, 마시고 계십시오. 저는 또 치고 오겠습니다.
자, 저 첫 프레임과 똑같은 생각이 났죠?
와, 여기 뭐 발라놨어요?
아, 저는 이 레인 좋아해요.
여기 진짜 엉망진창이네, 여기는. 아, 저한테입니다. 저한테.
예, 예.
와, 상당히 여기 어렵네요.
지금 좋은 하나인가요? 목탁? 하나인가요? 목탁?
그래도 세 개입니다.
목탁을 한번 노려볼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이번엔 세 개입니다. 조금 늘었다.
아.
조금 늘었다.
자, 실프레임 105점. 자,
시간이 야심한 시간이라 그런지 상당히 오늘 좀 못 치시네요. 이봐, 엄청 많이 남아.
징글징글하다, 진짜. 징글징글해, 진짜. 징글징글하네요, 진짜.
아니, 시간이 야심해서 그런가 오늘 좀 상당히 볼 실력이 안 나오십니다.
아, 징글징글하네요, 진짜. 이 핀이 징글징글하네요. 아,
오늘 어쩌면 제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징글.
아, 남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Open the door! <laughs>
핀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징글징글하네, 일단. <laughs> 자, 이제 8, 9, 10 왔으니까 제가 한번 더 해볼게요.
자, 8, 9, 10, 그 공포의 8, 9, 10이 왔습니다, 이제. 나한테는 행운의 8, 9, 10이었으면 좋겠다.
지금 6핀 차.
아, 신발 한 번만 닦고 갈게요. 아, 긴장이 되니까는. 아! 이거 뭔가요?
와, 근데 생각보다 핀이 너무 많이 넘어갔네요.
아, 이거 뭔가요?
아니, 저렇게 넘어갈 거면 차라리 도미노를 치지, 저렇게.
몇 개 남은 거죠?
지금 3개, 3개.
3개 남았나? 아, 저 뒤에까지. 아,
핀이 지금 따닥따닥 많이 붙어 있으니까 따닥따닥 잘 치셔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 이거 난제다, 난제. 아, 옛날에 고등학교 때 막 수학 문제 푸는 느낌이다, 이거. 와.
머리가 지끈지끈하네요. 피 튀기네요, 지금.
한번 풀어보고 올게, 일단은.
자, 하나죠. 하나죠. 고득점보다 게임을 이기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틀렸어.
게임은 다 진흙탕 싸움이니까 일단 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모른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잘하는 레인에서 좀 잘했었어야 됐는데. 아, 이번 거 오케이, 남았어. 남았어, 남았어.
카드 하겠습니다. 난 볼독은 8, 9, 10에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저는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쳐볼게요.
지금 8프레임이 109점 대 113.
소리 들었어요, 소리? 소리 들었어요, 소리?
아?
핀 다 빠진 소리 들었어요?
아, 방금 잠들어가지고 제가 못 들었어요.
아, 그래서 빨리 잠드시는 편이네.
아, 네. 방금 잤어요, 방금 잤어. 아, 방금 졸았어. 제가 마지막으로 공 한번 바꿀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볼독님이 공을 바꾼다는 거는 지금 상당히 경기 운영에, 야, 또 볼독님의 필살기가 지금 나왔습니다.
역시 필살기는 필살기다.
중요한 프레임이죠. 역시 필살기 들어가네요.
자, 왔습니다. 운명의 10프레임.
자, 일단 점수가 일단 3핀차.
각자의, 아, 제가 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네, 그래도.
이거는 ten 프레임 싸움이에요. Ten 프레임 싸움. 일단 이거는 이제 진흙탕 싸움이기 때문에 일단 해봐야 돼. 몰라요, 일단.
이 앞전에 있던 게스트분들이 다 패배를 하셨는데 제가 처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한번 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뭐, 대봐야지. 그거는 뭐, 대봐야지.
희망사항입니다.
아니, 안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가야 되는데.
아, 일단 마무리가 중요하니까. 오케이.
제가 한번 일단 치고 올게요.
아, 그렇게요.
와, 볼을 못 선택할지 지금 약간 좀 혼돈이 오네, 지금요.
아, 치던 걸로 치세요.
이걸로 스트라이크가 안 났는데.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자, 10프레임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아, 뭔데요?
가라!
오케이. 아, 근데 이거를 못 쳐야지 제가 좀 가능성이 있는데, 이 또 ten pin 기계, ten pin 기계.
제가 떨어진 ten pin 기회입니다. 아, 이 공을 쳤어야 돼. 제 9프레임 쳤던 공으로 쳤어야 되는데.
Ten pin, ten pin, ten pin, ten pin, 핀. 이야, 너무 멋있게 하고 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아, 이건 뭐, 레인 도나 마나, 이거는 ten pin은 기계입니다. 자, 한번 치십시오.
이건 내가 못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와, 스트라이크밖에 없네요, 답은.
네.
바이바이!
자, 바이바이 했죠. 149. <laughs> 자, 지금 동대네요, 지금 동대.
이분이 거터로 하실 분은 아니거든.
야, 이겼다고 이렇게 봐주는 거 봐. 아우, 얄미워. 아, 얄미워.
게임 재밌게 가야죠. 자, 게임 끝났습니다.
네.
어떤가요?
너무 아까워요.
점수. 일단 진상 싸움이었긴 해요, 이 판은.
네, 너무 아까워요.
맞죠?
내가 조금만 잘했으면은 내 최초로 뻘독님을 이기는 게스트가 될 수 있었는데.
그렇죠. 저도 조마조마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그렇죠. 자세한 얘기는 우리 한번 앉아서 허심탄회하게 빠르게 한 3분, 5분만 얘기해볼까요?
아, 그렇게 하시죠.
자, 이제 제일 중요한 뭐가 남았죠?
시청자, 구독자님들 별다방 쿠폰 추첨이 남았죠.
그렇죠. 내기에 보상이 남아있죠.
그렇죠.
저한테 별다방 쿠폰을 4장을 주시면 됩니다.
안 주고 싶다. <laughs>
안 주고 싶다. 게임이 진흙탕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맞아, 맞아.
저도 받는 것도 미안하긴 한데 일단 시청자님, 구독자님에게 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받을 건 제가 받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습니다. 진 건 진 거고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게스트님한테 받은 별다방 쿠폰을 가지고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한테 쏠 거예요.
네.
4장을 총 쏠 거고 제비 뽑기를 뽑아서 호명을 해서 줄 거예요.
네.
그것도 영상을 찍어서 보여줄 거고 또 다시 찾아와 주실 건가요?
아, 당연하죠. 나 오늘 억울해서 잠 못 잘 것 같은데요.
근데 저도 억울해요. 근데 점수가 너무
아, 그건 맞죠. 평소에 뻘독님 점수가 아니긴 해요. 그 찬스를 내가 지금 못 넘어섰다는 게 그게 나도 지금 너무 억울한 거지.
피 튀기는 싸움,
아, 진짜 진흙탕 싸움.
진흙탕 싸움 맞습니다. 자, 늦은 시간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